23년산 전남 고흥 조생종 햇 양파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전남 고흥 조생종 햇 양파 판매합니다. 조생종 양파는 초본부터 4월까지 수확하는 양파입니다. 조생종 양파는 순하고 부드러우며 매운맛보다는 단맛이 강합니다. 조생종 양파는 장아찌나 김치를 담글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양파는 혈중 지질 상태를 개선시켜주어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양파는 비만을 예방하는 데 좋고 섬유질이 풍부해 변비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. 전남 고흥 조생종 햇 양파 판매합니다. 완전 저렴한 특가 가격입니다. 사이즈 선택, 소, 중 선택. 소 사이즈 가격 3kg 7,500원, 5kg 12,500원, 10kg 25,000원, 배송비 4,000원 추가. 중 사이즈 가격 3kg 9,000원, 5kg 15,000원, 10kg 30,000원, 배송비 4,000원 추가. 전남 고흥 조생종 햇 양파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://계약재배.com.